이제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너무나도 궁금하시니까 뭐 대형 네트워크 법무법인, 개인 법률사무소 장단점, 그리고 과연 큰 데가 잘할까, 비싼 데가 잘할까, 이런 거 너무 궁금해하시거든요.
아, 네.
어떻습니까? 여러 군데서 근무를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?
이게 이제 마케팅의 관점에서 보면 정보 역차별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잖아요. 그게 심한 시장이긴 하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정말 특별한 사건이 아닌 이상은 내가 큰 데 의뢰하든 작은 데 의뢰하든 그 사건을 처리하는 변호사는 한 명이다. 제가 지금 하는 사건 중에도 언론 보도도 많이 되고 정말 세간에 관심이 많은 사건이 몇 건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 중에는 서울의 대형 법무법인과 컨소시엄 형태로 해가지고 같이 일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거는 서로 이제 검토하고 상의해야 될 게 있으니까 협업을 해요. 근데 그거는 정말, 정말 지금 제가 이 바로 뉴스에 나오는 것들이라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그런데, 그런 사건은 1년에 몇 건이거든요. 전국적으로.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닌 사건은 큰 데 가서 맡기든 돈을 많이 주고 맡기든 적게 주고 맡기든 처리하는 변호사는 한 명이 있다.